자, 일단은 뭐 구독자분들 점사는 다 끝났고 어머니 안 보셔도 돼요.
네.
어차피 모자이크 처리해드릴게.
네.
이제 이 자리가 어떤 자리냐면 그때 영상을 그 찍었잖아요. 제목이 이제 눈물 나는 이야기, 뭐 남편이 서서히 죽어가고 있어요의 예, 주인공이잖아요. 구독자분인데, 일단 이 영상을 찍게 된 게 그 영상이 나가고 나서 많은 분들이 어머니 도와드린다고, 예? 어머니를 도와준, 음, 뭐 드려야 될 것 같다 라고 해서 저한테 문자도 오고 이제 댓글로도 이제 상당히 많이 올라왔는데, 제가 차마 이, 이 구독자분 전화번호라든지 신상을 못 드릴 것 같아서 이제 내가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러다가 이제 계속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도 문자를 받는 게 한, 한계가 있잖아요.
음, 저도 그렇게 했어요. 어.
그분들이 뭐 도와, 내가 도와주겠다, 뭘 어떻게 하겠다 이렇게 하는 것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제 이 자리를 이제 만들게 된 거예요. 만들었는데, <laughs> 예.
사장님 감사합니다. 용군 사장님 감사합니다. 어.
일단은 이제 이 어머니한테 여쭤봤어요. 여쭤봤더니 뭐 전화번호랑 뭐 계좌번호랑 해갖고 제가 여기다 영상에 올려드려도 괜찮냐 라고 여쭤봤더니 괜찮다고 하셔서 올려놓을 테니까 저한테 하지 마시고, 예. <laughs> 다이렉트로 이제 원래 구독자분 뭐 도와주신다는 분들은 이분한테 전화를 하시든 뭐 후원금을 보내주시든 그거는 이제 이 어머니랑 통화하셔갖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그 전에 선생님 통해서 이제 보냈던 분들 있더라고.
이제 그분, 그분들한테는 이분한테 전화번호를 다 드렸어요.
예. 예. 예, 예.
고맙다 말을 그래도 해야 되니까.
그쵸, 그쵸.
그리고 그 이분한테 다 전화번호를 드렸고, 또 나머지 분들은 저한테 돈을 입금 안 시켜주시고 이분한테 직접 다이렉트를 하고 싶다는 분한테도 역시 전화번호를 다 드렸어요.
네.
그래서 오늘 지금 저한테 들어오신 거 어제 다 확인했죠.
네네.
그 오늘 제가 그, 그분들한테 너무너무 일단 감사드리고요. 오늘 그 돈 제가 그대로 드립니다.
네.
예.
어제 전화 통화했었으니까 뭐 잘 받으셔서, 어쨌든 사람은요, 아픈 사람들은 정말 살고 싶은 게 그 마음인 거예요.
네. 네.
어, 언니 힘드시겠지만 언니가 힘을 내셔야 돼요.
네. 네.
유월달의 고비가 진짜 큰 고비가 됩니다.
예. 예.
그러니까 그 누구 저기 남편분보다 언니가 먼저 정신을 차리셔서 정신줄 놓지 마시고 어쨌든 남편분 살려주시라고 음?
예. 예.
그렇게 많은 분들이 도와주시지 어?
네.
그 다른 의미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언니가 힘드시겠지만 그냥 응?
네. 네.
뒤에서 원래 병수발한 사람이 힘들다고 말을 하지만 정말 어? 아픈 사람이 더 힘들어요.
네.
그것은 아파 보지 못한 사람도 그거 이해 못하고요.
예.
그리고 저 카톡 아니 저 이렇게 채널에 보면은 그 남편이 서서히 죽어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저기 댓글에 있잖아요.
예.
도와주고 싶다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예, 있어요. 많이 있어서.
어, 근데 내가 그따가 답을 이제 못 썼어요. 그래서 오늘 이분 직접 그분하고 내가 그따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그 혹시 저기 저기 있어요?
네.
계좌번호
아, 그거 제가 받아, 받아갖고 영상에다, 영상에다 올려드리려고.
받아놨어요? 어, 받아놨어요?
예.
계좌번호하고 영상 어, 전화번호가 올라갈 거예요.
전화번호랑 해갖고. 네.
자, 그러면은 많은 후원 좀 부탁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리고 또 후원해준 분한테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고맙고요.
어머니 하실 얘기 없어요?
예, 저도 음, 고맙다는 말씀을 정말 꼭 가슴으로 드리고 싶고요.
여기 보고 해도 돼요. 얼굴 안 나와요. 어차피. 네.
얼굴도 한 번도 안 뵈고 제 사연만으로 듣고 눈물도 많이 흘려주시고 또 용기도 주시고 선생님 편에 이렇게 어, 힘드시지만 다들 저를 위해서 이렇게 막 응원도 해주시는 분들한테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사실 요 며칠 이제 다 이달에 수술이 있어요. 있어서 되게 많이 심적으로 제가 막 마음이 막 쫄려오더라고요.
그쵸.
근데 선생님한테 얼마 전에 중국에 가셔서 전화 저한테 주셨잖아요. 그러면서 그런 말씀 해주시는데 아 진짜 너무너무 뭐 하염없이 많이 울었던 것 같아요.
어떤, 어떤 구독자분은 이거밖에 못 들어서 죄송하다면서 자기가 못나서 이것밖에 못 들었다고 꼭 이런 전화번호도 밝혀달라지 말라고 나한테 신신당부한 분이 계시는데 그래도 제가 전화번호를 드렸어요.
네.
그래서 다 드렸고 또 그분이 너무너무 마음 아파서 울었을 때 저 또한 그분한테 너무 고맙고 감사드리고요. 음, 어쨌든간 어, 이렇든 저렇든 또 우리 또 사장님이 이렇게 찍어주지 않으면은 또 저희도 못하는 부분인데 또 용군 사장님이 용군TV 사장님이 이렇게 지-, 직접 나서서 내가 말하기 전에 직접 나서서 해줬기 때문에 앞으로 용군티비가 더 번창할 거고 또 이런 좋은 일 하시는 분이 그 방송 채널을 보면은 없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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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어, 아니 아니 내가 하고 싶다고 하는 게 아니고
감사합니다.
예.
또 나 혼자 하고 싶지만 또 사장님이 허락을 안 해준다면은 나 역시 할 수가 없어요.
네, 네. 음, 예, 예. 예.
근데 어제 사장님한테 전화가 왔어요. 용군, 용군 사장님한테.
네.
사장님도 이렇게 많은 문자를 지금 받고 있다.
예.
그러니까 강화별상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냐.
네.
그래서 그래요? 그러면 그분을 우리가 직접 해서 오늘 이렇게 합시다. 그래서 용군티비 사장님이 먼저 나서주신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용군티비 사장님한테 감사드리고 또 용군티비 사장님이 오늘 좋은 일을 많이 해주신 거예요.
네.
자, 오늘 저분이 솔직히 바쁘잖아요. 뭐 하루에 뭐 손, 뭐 문자를 막말을 뭐 어떨 때는 백 통도 받을 것이고 뭐 구독자분들 그러시는데 그걸 갖다가 오늘 다 쉬는 날도 불구하고 오늘도 쉬는 날도 불구하고 오늘 유월 육일 현충일 날이잖아.
예, 예. 네. 예. 맞아요. 예. 예. 네.
쉬는 날도 불구하고 어? 이렇게 직접 그걸 찍어주신다 하시니 일단 사장님한테 고맙고요.
네, <laughs> 아니에요.
사장님한테 감사드리고 예, 많이 써주셨어요.
예, 많이 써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그리고 또 저도 그렇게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앞으로 이러려고 여기다 돼지저금장 하나 갖다 놓고 진짜 점을 보다 보면 그냥 정말 힘든 사람이 많이 와요.
네.
응.
정말. 근데 그 사람이 점을 보고 그 사람은 가고 끝났다고 생각하지만 저 가슴속에는 한 열흘 동안은 좀 이 가슴에서 메아리를 치는 것 같아.
네.
잘 살고 있을까?
음.
너무 힘든데 어떻게 하고 있을까?
예.
어떻게 하고 있을까?
네.
그냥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제 그도 다 못 드리지만은 제일로 이제 막 그 중에서 최악의 경우 같은 분들, 이거는 이제 용군티비와 상관없이 내가 점사를 볼 때 여기다 돼지저금도 갖다 놓고 불이웃돕기 해가지고 좀 돈이 좀 모이면은 다 이렇게 이렇게 뜯어가지고 내가 강화별상 이럴 때마다 이렇게 딱딱딱딱 해가지고 올려주면 되잖아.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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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또 사장님한테 또 부탁할 수는 없잖아.
네.
나도 미안하고 그래, 미안하게.
예.
그치?
지금, 지금 밑밥 까시는 겁니까?
아니 그러니까 아니 해주면 더 고맙고.
<laughs> 알았어요, 일단은.
아니 저기 용군 사장님이 해주면 난 더 고맙고. 근데 이렇게 그 다음에 와서 돼지 이제 저금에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 있다 그래서 또 다음에 또 유튜브 찍을 때 어떤 분이 너무 힘들었다.
예. 예.
이제 그분들 힘든 사람들은 솔직히 내가 갖다가 다 적어놔 전화번호를요.
예.
그 사람들은 이제 어 뭐 저, 저, 전보고 가면 그, 그만이다 하겠지만 다 전화번호를 적어놓고 기회가 뭐 정말 해주고 싶은데 기회가 없어요.
아. 네. 아. 음.
할 수도 없고.
예.
그래서 아 내가 생각하는 게 돼지를 놓자.
음.
그래서 용군자 우리 사장님이 허락을 해주신 다음에 다음에 또 다음에 그 돼지가 다 모이면 어떤 누가 힘들었다.
음. 예.
그래서 이분한테 내가 제일로 점사본 중에서 이분이 제일로 힘들었다.
네.
그러면 이렇게 또 해주시면 감사하고
아.
네.
해주실 거예요?
음, 예, <laughs> 알겠어요.
고마워 해주신대요.
예. <laughs> 일단은 이, 이걸로 끝내도록 하고요.
감사하고.
아니, 힘, 예, 힘내세요.
사장님 고맙고요. 음, 사장님이 이렇게 정말 해주셔서 너무너무 고맙고, 아마 구독자분이나 용군티비에 이렇게 십만 명이죠?
힘내시고. 예.
십만, 십, 좀 넘죠?
넘어, 넘었어요. 예.
십만 명이 넘, 넘은 분들이 아마 다 박수 치실 거라고 생각해.
네.
어느 누구 하나 우리 용군 사장님한테 진짜 트로피라 그러지? 맞나? 내가 요즘에 막 오늘 가고 막 이상하게 말이 나와.
아니 이제
트로피.
음, 트로피.
이제 이제 끝내시는 게 아니에요?
네.
<laughs> 말고요.
어, 트로피를 줄 만큼의 오늘 너무 감사드려요.
네.
정말 감사드렸고 고마워.
예.
용군 사장님 감사합니다.
아, 아니에요.
예, 진짜 고마워요.
괜찮아요.
선생,
도와주지 않으면 내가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난 아니 아니에요.
선생님 고맙습니다.
용군사님한테 고맙다고 하세요.
항상 우, 웃는 일만 있기를 바랄게요.
네.
항상.
예, 예.
예, 그리고 수술 잘 하기를 바라고 저 또한 수술할 때 한 달에 기도를 해드릴 테니까 날짜 잡히면 언제 수술한다고 이야기해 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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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도록 할게요.
어, 고생하시고요.
네,
용군티비
끝낼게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이래서 용군티비가 뜨는가 봐요.
<laughs> 끝.